개인적으로 랩을 하는 사람들 중에서 에픽하이만큼 돈을 많이 번 래퍼가 있을까?
대단하죠.
그런 거 있었잖아 옛날에. 막 리쌍, 다이나믹 듀오, 에픽하이, 드렁큰 타이거 누가 돈을 제일 잘 버냐 했는데 어떤 사람은 아웃사이더, 외톨이가 계속 1등하고 막 EPIKHIGH is here 이게 10집인데 요번에 그 어디지?
음, 음,
뉴욕에 타임스퀘어에 에픽하이 불렀어. 스포티파이에서 해줬대.
음,
외국에 팬들도 많아가지고 대단해지는 거지.
음, 음.
그러니까 나도 앨범 아트가 타임스퀘어에 딱 그리면 아 진짜 기분 째질 것 같은데. 영등포 타임스퀘어라고 씨발. 에픽하이 10집입니다. EPIKHIGH is here 뜻이 뭐죠?
에픽하이가 왔다.
남녀노소가 다 좋아하잖아요 에픽하이는.
아, 그럼요. 특히 우리 세대는 싸이월드에서 에픽하이 노래를 그 부름으로 한 번쯤은 다 본 거기 때문에 에픽하이가 그만큼 이제 저희 세대에 있어서는 그 영향력이 컸죠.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이게 앨범 아트부터 좀 보자면은 나비 의미는 잘 모르겠습니다.
예, 저도 잘 모르겠네요.
나비는 잘 모르겠고 여튼 그냥 들어보는 걸로. 레슨 제로입니다. 이게 시리즈예요. 레슨 1, 레슨 2, 레슨 3 막 이렇게 있거든.
음,
근데 레슨 제로
They teach you to heed the word of a God who has never spoken, to fear breaking the law when it's already that the wheel is turning, to suppress emotion so no one sees you at a heart till your chest is open.
가사가 해석이 되어 있네요. 맞아? 이거 뜻 정확한 거야?
예.
They got you hating who you are to sell your pills and fiction, reaching for the stars when you were born up there with them, addicted to the news, views, superstitions, to keep the visionaries glued to their televisions.
저는 그 처음에 이제 노래 부분이 그러니까 기대 외였어요. 근데 제가 평상시에 에픽하이 노래를 많이 안 듣는 타입이긴 한데 이런 장르를 원래, 물론 스펙트럼이 넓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이런 느낌을 원래 했었나?
They want you busy stepping to the right side of history to keep you from the inside of history. Give everyone a voice, but leash 'em with the mic cord.
약간 이런 생각도 들면서 조금 의외였던?
Feed you things to fight about instead of things to fight for. Teach you everything you want,
뭐 가사나 랩적으로는 어땠어?
일단 뭐 사실 흥잡기에는 너무 완성도도 좋고,
but nothing you need. That everything's got a price and nothing is free. They'll turn everything to nothing, then make you believe that everything's under control and there's nothing to see.
아, 난 가사를 이제 봤네, 한글 가사를.
근데 한글 가사가
난
Please take me back to zero.
조금 딱딱하게 번역이 돼 있긴 하네요.
Teachers, no more prophets, no more heroes.
그러니까 일부러 근데 이거를 어쩌면은 의도했던 걸 수도 있고, Things can change in the pouring rain, 이게 변할 수 있다, 쏟아지는 빗 속에서, 이렇게 번역이 돼 있잖아요.
No more lessons, please. Now I see the question, no more answers. They bring me to my knees. Back to zero.
그러니까 이건 완전 그 약간 직역 느낌? 보통 우리가 학교에서 영어 배울 때 영어는 반대로 해석하면 된다 이렇게 배우잖아요.
그지, 그지.
보통은 이제 Things can change in the pouring rain 이렇게 하면은 쏟아지는 빗 속에서 바뀔 수 있다, 뭐 이렇게 보통 해석하는데 변할 수 있다, 쏟아지는 빗 속에서, 뭐 이런 식으로 번역을 했다든지, 뒤에 이제 어미도 꺼진다, 뭐 마주하라, 봐라, 따라가라, 약간 이런 식으로 조금 번역이 딱딱하게 돼 있는데 이걸 어쩌면 의도한 게 아닌가?
아,
뭐 직접 이렇게 써놓았을 정도면.
그지, 그지, 그지.
예, 그런 건 있어요. 조금 이렇게 가르치려 드는 듯한 메시지가.
그리고 난 그것도 궁금해. 이거 지금 안 나와 있는데 앨범 크레딧에는 에픽하이 정도 되면은 믹스 마스터를 누가 할까?
예, 예.
나는 방금 노래 들으면서도 되게 소리, 사운드 좋았던 것 같거든?
예. 저는 이런 생각이 드는 게 조금 처음이에요. 오, 되게 오프닝도 잘 열었고 이 인트로 곡을 원래 이렇게 좀 소리가 좋았었나?
음.
분명 에픽하이가 좋은 곡들을 많이 만들지만 아까도 말했듯이 뭔가 스펙트럼적으로
They teach you to heed the word of a God who has never spoken. To fear breaking the law
음.
이런 쪽의 음악이 나올 거라고는 저는 상상을 못했거든요.
when it's already broken. That to feel is to be weak, to suppress emotion, so no one sees.
그래서 저는 좋았던 것 같아요.
있을 때 잘해, 없을 땐 닥치고 있을 때 잘해. 진짜 그렇게 편히 쉬기를 바랬다면 fuck.
뜻이 뭐야, 로사리오가? 나 야구선수 이름인 줄 알았어.
로사리오가 이제 그거죠. 장미죠, 장미. 그 목걸이 이름으로도 알고 있거든요, 제가. 이제 그
사람 이름 아니야, 그냥 로사리오?
묵주.
아, 내가 천주교잖아.
근데 왜 몰라?
이거 내가 인스타에 올리고 싶어, 이 내용을. 글이 뭐 있어? 첫 가사가 장미로와 가시만 남기고 떠나가 버린 내니마.
뭐 어떤 부분이 좋은 거죠?
그러니까 그런 거 있잖아. 막 이쁜 꽃에는 원래 가시가 많다. 맛있는 생선에도 가시가 많듯이 약간 뭐 이런 것처럼.
그런 내용 아닌 것 같은데.
그래? 랩을 나는 아직도 조금 잘한다고 생각해, 타블로님이.
저는 개인적으로 타블로 씨가 이제 영어로 랩할 때랑 한국어로 랩할 때랑 갭이 크다고 생각해요.
응.
영어로 할 때는 진짜 유연하거든요.
어.
근데 이제 한국어로 했을 때 영어만큼의 느낌은 안 나오는?
아, 그래.
그게 뭐 물론 언어의 어떤 차이 때문에 발생한 걸 수도 있지만 타블로 씨의 랩 스타일이 한국어로 했을 때 조금 단조로울 수 있는 스타일이 아닌가.
근데 이제 나랑 나이 차이가 조금 있으니까 이렇게 앨범 리뷰를 할 때도 호칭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 그냥 난 타블로 님이라고 하게.
타블로, 전 타블로 씨라고.
너무 건방지지 않아, 타블로 씨는?
아니, 그것도 존칭 아니에요?
오케이, 오케이, 편한 대로.
대통령은 문재인이라고 하죠. 뭐 문재인 대통령이겠죠.
야, 그렇게 부르면 양반이다, 씨. 와, 나는 지코님도 너무 좋아. 랩을 왜 이렇게 잘하지? 와.
저는 개인적으로 근데 이 곡은 CL님이 먹었다.
음,
일단은 훅 멜로디가 그냥 비트랑 너무 찰떡궁합이었어요.
음. 맞아, 맞아, 맞아.
네, 저는 되게 감탄을 많이 했고 CL님 특유의 그 목소리 있잖아요.
음.
그게 너무 잘 맞았다.
아, 곡 자체가 체급이 되게 커. 일단은 피처링 포함해가지고 에픽하이 CL 지코인데 완전 가요 대상이지.
저는 근데 생각보다 CL님 빼고는 그렇게 안 들어왔던 것 같아요.
음,
상실은 날 이기적인 놈 만드네. 내 작은 공허 채우겠다고 타인의 감정 갈취해 맘을 담고 하는 게 내게 아닌 쓸쓸함과 외로움을 맘과 입에 담아내기 힘같다며 공감을 해.
이런 곡이 오히려 제 머릿속에 있던 에픽하이의 이미지, 물론 제가 이제 좀 단정 짓는 걸 수도 있는 게 어차피 저는 이제 많이 안 들어봤기
싫은 겁이
음.
때문에 제가 이런 식으로 말을 하면은 에픽하이 팬분들한테는 좀 신뢰가 될 수도 있어요.
온전히 내 거임을 느낄까봐 삐져나온 감정 한 가닥 싹 툭 한 올만 당겨줘도 나라는 이 시간에 가져
전형적인 이제 에픽하이식 sad story라고 해야 되나?
그쵸. 그리고 굉장히 가사 내용도 굉장히 클리셰했죠.
이게 아마 시리즈물일 텐데 비슷한 노래가 옛날에 아이유님이 피처링한 그 연애소설이란 노래가 있어. 근데 그거랑 비슷하거든 노래가.
네.
근데 나는 그거가 더 좋아. 연애소설이란 가사에 막 그런 가사도 있어. 타블로님 가사가 아, 나 화장실에서 울었다. 화장실 비누에 붙은 너의 머리카락을 떼며 뭐 이런 가사가 있는데 나는 너무 막 좋은 거야.
음.
한참 울었거든 샤워실에서 비누에 붙은 너의 머리카락을 떼며.
아니 요즘 누가 비누 써 머리 감을 때 샴푸 쓰잖아.
아, 그지, 그지.
누가 있어. 근데
아니, 그 머리카락이 아닐 수도 있지.
근데 그 표현 자체가 난 너무 멋있는 거야. 근데 이거는 조금 그냥 와닿는 표현이나 약간 이런 것도 없어서 조금 아쉬운 노래였어요.
음.
근데 지금 막 이렇게 추운 날씨에 이런 노래 좋아하는 사람들 진짜 많아.
한국 대중가요 시장에서 거의 보증수표가 아닌가, 이 이별 얘기라는 거는.
맞아.
<laughs> 이별 후 혼자 이 마음앓이 하는 그런 가사 내용은 너무 명곡들이 많잖아요.
그리고
한국 가요 시장에.
맞아.
굉장히 대중가요스럽지만 어쨌든 hiphop 그룹으로서 소화를 하는 게 굉장히 그 에픽하이가 전형적으로 잘 하지 않나.
그치. 그게 이렇게 하기가 어려워.
그럼요.
이런 노래 어려워요. 근데 대중들은 또 이런 노래 엄청 좋아해, 진짜.
그럼요.
특히 이 날씨에 막 달달 떨면서 막 오뎅 국물 딱 마시면서 내 얘기가 아닌데.
예. 예. 타블로님이 가사를 잘 쓴다 했을 때 그 손꼽히는 래퍼 중 한 명이잖아요.
음. 음.
한국 내에서. 그 verse 1에서 많이 느껴지더라고요. 내 작은 공허 채우겠다고 타인의 감정을 갈취해. 뛰쳐나온 감정 한 가닥도 싹둑 한 올만 당겨줘도 나라는 이 실타래가 전부 풀릴까봐. 그냥 이런 식의 가사인데 아무래도 시적이고 비유를 많이 쓰고 가사를 잘 쓴다고 하시는 분들은 아마 이런 부분 때문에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것 같은데, 저 같은 경우에는 개인적으로 조금은 직설적인 가사를 좋아해요.
되게 시적인 가사가 많잖아. 음, 음, 음,
그러니까 물론 시적인 것도 좋은데 시적인 가사도 되게 좋고 이렇게 곱씹어 보게 되잖아요.
음.
이런 가사는.
아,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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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저는 그냥 들으면서 알아들을 수 있는, 이건 뭔가 가사를 보면서 들어야 될 것 같은 느낌이고, 근데 이거는 가사를 봐도 한번 곱씹어야 돼요.
그치, 그치. 약간 책 읽는 느낌으로. 맞아, 맞아, 맞아.
네.
타이틀곡 이제 다, 두 개 다 들었거든?
네.
내가 좋아하는 에픽하이의 전자음 뿅뿅 나오는 그 사랑 노래가 없어서 좀 아쉽네.
아, 해피해피한.
그치, 막 뿅뿅뿅 나오면서 막, 어? 널 좋아해. 약간 이런 거 있잖아. 이런 느낌. 아, 나 진짜 좋아하거든, 그런 거.
내게 거리감 느꼈다면 넘지 마. 상처받은 만큼 선한
좀 의미심장하네요. 그러니까 제목은 이제 수상소감인데 가사는 이 활동을 하면서 느낀 어떤 회의감이라든지 받은 상처와 어떤 그런 것들에 대한 한탄이 섞인 가사였는데, 딱 수상소감이라는 제목만 봤을 때는 조금 밝은 쪽이 아닐까 살짝은 기대를 해봤는데 되게 앞선 곡들과 마찬가지로 살짝은 다크한 바이브로 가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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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는 비트가 너무 별로였어요. 일단 드럼 소리도 너무 제 취향이 아니고 많이 올드하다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근데 그거는 확실한 취향 차이지? 올드하다는 건.
그럼요, 그럼요.
어.
사실 에픽하이 정도 이제 그룹은 굳이 막 이 시장 트렌드를 막 열렬히 쫓아가야 하는 그룹도 아니고 본인들만의 색깔이 어쨌든 있는 그룹이잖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뭐 취향이고 아니고 트렌드고 아니고를 떠나서 이게 에픽하이의 스타일이라면 스타일이지만 취향적으로는 드럼 소리가 제 취향은 아니었고 그 비아이님 피처링이 좀 아쉬웠어요.
음, 음. 아하.
저는 그러니까 랩을 좀 기대를 했는데 예.
그리고 아, 훅을 해가지고,
그 훅도 조금 매가리 없는 훅이었고 이제 비아이님이 앞부분하고 뒷부분 이제 같이 하잖아요.
어,
그 훅도 멜로디가 너무 올드한 거예요. 그러니까 물론 이제 비트 멜로디 자체가 어쩔 수 없이 그렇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나온 걸 수도 있는데 일단 리듬이라든지 멜로디라든지 되게 조금
아하. 맞아, 맞아. 리듬 자체는 조금 그런 건 있다.
네.
어.
아니 멜로디도 혼잣말도 지치니까 약간 이게 <laughs> 굉장히 저는 조금 너무 올드한데 네, 그런 느낌이 좀 컸어요.
아,
여기 중간에 타블로님 가사에 또 보면은 이건 막간 상식인데 What doesn't kill me can only make me bleed 이렇게 나오는데 나를 죽이지 않는 건 나를 그저 피 흘리게 만들 뿐이다.
어, 음,
이런 말인데 직역하자면 이런 말인데 원래 이제 이런 말이 있어요. What doesn't kill me, 아, what doesn't kill you only makes you stronger. What doesn't kill me, 그러니까 나를 죽이지 못하는 건 makes me only stronger. 그러니까 나를 강하게 할 뿐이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어떤 고난이든 역경이든 고통이든 너를 죽이지 못하면 그건 결국 너를 강하게 만들 뿐이다.
음.
죽이지 않는 선에서의 그 고통과 역경은 다 네가 감수만 해내면 네가 강해질 뿐이다라는 건데 이제 여기서는 그거를 살짝 틀어서 죽이지는 못해도 상처를 입는다는 거를 이제 강조하려고 그 말을 살짝 틀어서 쓴 거죠.
야, 어렵다.
이 수상소감 자체가 아까도 맨 처음에 얘기했듯이 회의감이라든지 그 상처받은 것에 대한 한탄 이런 거였는데 활동을 하다 보면 뭐 형도 실제로 유튜버를 하면서 악플도 많이 있고 되게 많이 있었죠.
음. 나는 무슨 일을 하든 욕을 안 먹어본 적이 없어.
앞에 나서서 이렇게 얼굴 까고 막 하는 사람들은 다 이런 거에 공감을 어느 정도 할 거예요.
그지, 그지. 야, 뭐 너만 하겠냐, 진짜. 어?